팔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상계고등학교 문제입니다. 이백십팔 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세 점 피큐알의 T초에서의 위치를, 자, 엑스피, 점 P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요, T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티라고 볼 수 있고요. 엑스큐, Q점의 위치는요, 이티 삼승 마이너스 삼티 제곱 플러스 육티라고 볼 수 있네요. 어, 근데 가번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엑스알이라고 하는 것은 엑스피하고 엑스큐를 더한 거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 둘을 더해 볼게요. 그러면 이티 삼승 마이너스 이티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육 십이니까 이분의 십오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이게 R의 위치가 됐어요. 그 다음 나번 힌트에서는요, t가 양수일 때 점 Q가 피알의 중점이 된, 어? 점 Q의 위치가 피알의 중점이 된대요. 어, 그러면 엑스큐는 즉 이티 삼승 마이너스 삼티 제곱 플러스 육티가 이분의 P의 위치하고 Q의, 아, R의 위치를 더해야 되겠죠. 피알의 중점이라고 그랬으니까. 어, 더해요. 얘하고 얘를 더한다는 얘기예요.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을 더한다는 얘기예요. 이티 삼승 마이너스 티제곱 플러스 이분의 십팔이니까 구티가 되겠죠. 아하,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되는 시각은 t는 티원 또는 티투, 티투가 더 큰 거래요. 아, 이렇게 두 개가 나온대요. 음, 넘겨요. 요 이 넘기면, 이쪽으로 넘기게 되면 사티 삼승 마이너스 육티 제곱 플러스 이십육 십이티는 이티 삼승 마이너스 티제곱 플러스 구티니까 그대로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넘기게 되면 이티 삼승 마이너스 오티 제곱 플러스 어머나 삼티는 제로가 되고요. t로 묶을 수 있죠? 그럼 이티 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삼 인수분해 한 번 더 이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아, 요거 이렇게 하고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이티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일 이래야지 얘기가 되겠죠. 이게 그렇죠. 이게 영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영 넘겼을 때. 그러면 지금 t가 영 또는 일 또는 이분의 삼이 되는데, 아, 이거는 아니죠. 이거는 이건 아니고 얘하고 얘죠. 그러니까 티원, 티투가 구해지는 거예요. 이 녀석이 티원이고 이 녀석이 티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티원, 티투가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이때 점 R에 시각 티원에서의 위치하고 속도하고의 합을 물어봤어요. 그럼 먼저 위치부터 갑시다. X, R이에요. R. 점 R이니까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자, X, R, 티원일 때죠? 티원이 얼마였어요? 일이에요. 일. T에다 일 집어넣으면 돼요. T에다가 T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돼요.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십오니까 이분의 십오. 속도를 하려면 미분을 해야 되겠죠? 엑스알을 일단 미분하면 육 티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이분의 십오인데 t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육 빼기 사니까 이 플러스 이분의 십오. 이분의 십구네. 그 둘을 더하래요. 이분의 이십, 삼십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십칠이 되는 거죠. 복잡해 보이죠? 아니에요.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냥 독해만 잘해서 그대로 따라만 가면 쉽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